학원 강사들 월급은 보통 어떻게 돼요?
공개가 돼도 되나요?
예, 뭐 가장 궁금해하는 거니까 평균 연봉 이런 거.
음.
스타강사 연봉도 궁금합니다.
그러면 우리 저희 유수연 대표님 작년 한 해 수입부터 일단은 털고서.
그거는
김진세 원장님은 얼마 버셨어요?
어? 저요? 저는 뭐,
제가 보니까 여기 이거 하시려고 다 털리신 것 같아요.
<laughs> 아이들이 하면서
어?
어? 여기 뭐야?
예.
여기 강의하는 아이들인데 강의 안 하시죠? 여기? 아이들만 강의시키고.
아이들이 어딨어?
어?
이렇게 이제
어.
음.
소규모 학원들의 강사분들의 강남의
응.
음, 음.
강사분들의 평균 페이는 어느?
보통 어 이제 초등 분야, 중등 분야,
어.
네.
고등 분야, 그 다음에 파트냐, 전임이냐에 따라서 다른데, 어, 어, 어.
다르지. 네. 아, 이거 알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가 제대로 된 대우를 받는 건지를 모르기
음, 그게 또
아.
때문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지역마다 또 달라요.
예.
이렇게 같이 박재범 대표랑 까자. 그래서 까서 선생님한테 다 보여주는 거야.
응.
그래서 선생님들이 다시 재선택할 수 있게.
어.
<laughs> 아니, 난 우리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주는 거지.
우리는 얼마든지 오픈할 수 있어.
어?
아, 아니,
저기는 저
왜냐, 우리는 전,
아니.
비율제잖아, 비율제.
전부 다 비율제거든. 저희는 비율제이기 때문에 오 대 오예요.
비율이 어떻게 돼요? 오 대 오예요?
다 오 대 오.
그 저기
다 오픈합니다, 저희는.
한 명이 수강료가 어느 정도 돼요?
보통 중학생들은 이십오만 원. 뭐 두 과목 이상인 경우에는 저희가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교육청이 다, 다 오픈하고 저희는 확실하게 에프엠대로 합니다.
음, 교육청, 교육청 율을 따르시는 거죠?
그래서
그럼 잠깐만, 잠깐만. 이거면 한 명당 이십오만 원이면 열 명이면 이백오십만 원. 한
네.
그렇죠.
타임에.
네.
음.
그러면 내가 세 타임을 하면은, 그러니까 이거 절반이니까 백이십오만 원, 세 타임 하면
선생님들이 세 타임 하지는 않아요.
음.
몇 타임이에요, 선생님?
여섯 타임 정도 하죠.
여섯, 헉, 그럼 칠팔백만 원 정도 되네요?
노동을 하는 거죠, 노동을.
어, 칠팔백만 원?
그러니까 보통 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잘 가, 음, 저희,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중요한 거는 저분이 그만큼 버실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고등부?
어, 중등부든 고등부든 많이 벌어가시는 분들이
아니 근데 박재범 대표님 학원을 대표성이 있다라고 보기는
칠, 팔, 팔백만 원.
그러기
어려운
예, 예, 예.
어려워. 그러니까
음.
아, 압구, 그러니까 보통 압구정에 뭐 대치동 이런 학원들.
이건 case by case인 거야.
어떠세요?
일반적으로.
아니 압구정이 대치동이 전체 뭐 몇 프로나 된다고 일반적인.
왜 갑자기 적게 주시나 봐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같이 박재범 대표랑 까자, 까자, 까자.
예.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네. <laughs>
아, 일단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제 큰 대형 학원, 메이저가 아니더라도 자기가 어떤 과목을 잘 연구해서 조그만 학원에서라도 강의를 해도 칠팔백까지도 받을 수 있다는
음, 음. 네. 음. 음.
예를 들면,
거네요.
잘하면.
예를 들면 이건 있어요. 입시 트렌드가 좀 바뀌면서 과목별의 어떤 현상이 전도되는 건 있어.
예. 예. 어, 어.
예를 들면은 특정 과목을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국어가 좀 대세이잖아요.
응.
그러니까 예전에는 국어 선생님들의 페이가 높지가 않았어요.
국어가 대세가 아니라 국어가 좀 올라온 거지.
대세라고 합시다. 합시다.
네네네네네.
죄송해요. 어?
국어가 대세, 여기 뭐가 대세인데, 이거.
저는 국어를 대세라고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laughs> 왜, 왜?
<laughs>
영어 강사잖아.
제가 특정 학원의 교육이사로 있기 때문에. <laughs> 자, 근데 국어 선생님들의 어떤 몸값이라고 하죠.
<laughs> 응. 응.
이게 굉장히 굉장히 upgraded position이 됐어요.
응.
굉장히 팍팍
음.
어, 어.
튀었어요. 그리고 한번 선생님을 찾으려고 해도 예전에는 보다 지금은 너무너무 많아졌죠.
아, 일단 궁금한 걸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면, 어, 그러니까 꼭 메이저 학원을 갈 필요 없다.
어,
어, 그쵸.
대형 학원을 갈 필요 없다.
음,
그래서 좀 알차고 소규모 학원에서
음, 음, 음. 음.
음.
하면, 뭐, 초, 중, 고등학교 좀 다르겠지만, 대략 오백 안팎으로 정도는 우리가 뭐 수, 수입을 예상할 수 있다.
음, 음. 충분히. 그렇죠. 처음부터는 없을 수 있어.
괜찮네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주지는 않아.
어,
대부분은 초기에는 아주 기본 정도의 급을 드리고, 그 다음 일정 인원수가 되면 저희는 오 대 오거든요.
어, 어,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뭐 한 최소한 일 년 정도 지나면 그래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금액 정도는 받아갈 수 있는 거죠. 음.
어.